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와, 교수님 여기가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예. 예.
저기 제가 한 거 있거든요.
음, 음, 음.
염색한 거 잘 나왔죠?
예, 초보자들도 다 잘 나와요.
네.
이 지도를 잘해서 그래.
지도를 교수님께서 잘 하셔가지고.
지도를 잘해서 오시면 다 작품이 됩니다.
우와, 여기 어떻게 오면 됩니까?
그냥 저희 주소 치고 오면 돼요. 반포면 가로길 88.
가롤길 88 아람누리 펜션.
아람누리 펜션. 예.
펜션에서 주무시기도 하실 수 있고.
예, 경관도 좋고.
너무너무 네, 차도 팝니다.
차도 한잔 하시고. 찻집. 이따가 찻집 한번 찍어서 올려. 너무 이뻐, 찻집.
그렇죠. 이거 찻집 테이블로 쓰면 너무 좋아요.
네네네.
제가 2018년도에 와서 배웠잖아요.
이불에도 멋있어. 네, 벌써 2018년이구나.
인사동에서 전시도 하고. 되게 오래했죠? 2018, 9, 10, 11, 12, 13, 14, 6년!
음. 음.
이야.
그때 대학생 같았어.
아, 진짜요?
지금도 예쁘지만.
지금은 뭐 같습니까? <laughs> 유치원 선생님 같죠?
지금은? 이제 결혼하려고 하는 사람 같아.
아유. 오늘 그 재료 무슨 색깔이 저렇게 나오는 겁니까?
음. 오배자. 오배자라는 동물성 염료인데 동나무에 사는 곤충집이에요.
네. 어머, 어머, 어머.
이 반포에도 많이 살아요. 동나무에 붙어 있어요.
이거
이건 동물성이에요. 동물성.
다 떼다가 저걸 염색을 좀 해봐야겠어요.
음. 예, 이걸로 저기 치료도 많이 일본 애들은 이빨 치료부터 몸에도 이게 굉장히 좋고 탄닌이 많아가지고 이게 살껍질 같은 한약이에요.
벌레집. 아. 아하, 한약재 성분으로. 천연염색, 자연염색은 이렇게 자연을 끓여가지고 아름다운 색을.
음, 음. 거의가 다 본초강령이나 뭐 또 옛날 문헌에 다 나오는 염제들이죠.
네. 이야. 많이 배우러 오십시오.
네, 네,
가롤길 88. <laughs> 안녕히 계세요.
네, 과학고등학교 건너편입니다.
과학고등학교 건너편. 알아서 오십시오.
응.
<laughs>